안녕하세요. 커튼트렌드북 미키 실장입니다. casamance West Bay. 카리브해 연안 산호초 군락으로 유명한 휴양지예요. 첫 페이지 대표 디자인, 이 디자인 보고 있으면 저는 이번 겨울에 다녀왔던 필리핀 세부 바닷속 장면이 떠올라요. 둥둥 떠서 바닷속을 내려다보면 파도가 그리는 물결의 패턴이 산호초 군락에 그려지고 그 안에 컬러의 깊이와 정취가 매순간 달라짐을 볼 수 있어요. 자연이 만드는 이 순간의 변화를 상상하게 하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다음에 이어지는 이 허니 골드 컬러의 자가드 원단, 작은 마름모 패턴이 귀여운 느낌 갖고 있고요. 어, 표면 감촉 상당히 부드러워요. 그런데 상당히 두꺼워요. 그래서 바닥에 러그 제작용으로 어, 원단 활용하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작은 쿠션이나 뭐 이런 소품 어, 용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은 디자인이고요. 원단 뒷면도 느낌이 굉장히 귀여워요. 그래서 앞뒤 구분 없이 양면으로 디자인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오렌지 컬러와 테라코타 컬러가 상당히 세련됐어요. 에스닉한 무드가 짙고요. 어, 표면 감촉 부드럽고 단단하고 신, 신축성도 있고요. 어, 이 디자인은 이태리에서 생산이 되었어요. 폴리프로필렌과 폴리에스터 원착사를 이용한 woven 원단들이 이어집니다. West Bay 디자인의 이 터키 블루 컬러, 어, 이어지는 이 밝은 그레이 컬러 원단들하고 같이 콤비해서 활용하면 시원하고 멋스런 그런 세련된 분위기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음, 요, 요 가벼운 요 시어지 원단들 또 커튼으로 활용하기에도 좋고요. 또 요 시원한 느낌의 스트라이프 패턴들 어, 아웃도어 원단으로 정말 좋은 컬러 분위기예요. 그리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이런 solid 원단도 같이 음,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이런 어, 산뜻한 느낌의 컬러, 그리고 또 요 라즈베리 몇 방울 떨어뜨린 듯한 요 붉은 기운의 컬러도 너무 예쁘네요. 날씨 좋은 지역에선 실내보다 야외에서 식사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게 돼요. 그런데 야외에선 강한 햇빛이나 비와 바람 이런 요인에 의해 원단이 쉽게 상할 수 있는 점이 관건이죠. casamance West Bay는 실내뿐만 아니라 야외 공간의 이런 특징을 반영해서 설계되어진 기능성 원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원주택의 정원이나 테라스 혹은 펜트하우스의 오픈된 공간을 꾸밀 때 커튼이나 가구 커버, 쿠션 용도로 적격인 원단입니다.